근로자의날까지 이어지는 오월 첫 황금 연휴에 관광객들이 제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국내 관광객은 물론 제주를 찾는 외국인 관광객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 삼 일까지 중국 노동절 연휴가 이어지고 일본 골든위크도 다음 주까지 계속돼 외국 관광객 증가세는 더 두드러질 전망입니다. 김지훈 기자입니다.
영업 시작과 함께 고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중국 노동절 연휴를 맞아 제주를 찾은 개별 관광객들입니다. 정기편으로 찾은 태국 단체 관광객까지 몰려 연휴 분위기를 더합니다. 씀씀이가 아주 크진 않아도 지난해 초에 비해선 두 배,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의 절반 정도까진 매출을 끌어올렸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 회복을 관건으로 보지만 시간 문제로 보고 우선 고객 맞이 준비를 서두르는 상황입니다.
도정에서 여러 활동들을 해주셔가지고 원래 노선이 많이 확충되었습니다. 다만 단체 관광 기자가 풀리지 않다 보니까 이번 노동절 연휴도 개별 관광객 위주로 이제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에 맞춰가지고 프로모션 및 구매객 이벤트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중국 노동절 연휴에 근로자의 날, 일본 골든위크까지 더해지면서 특수 기대감을 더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 수요까지 맞물려 업계 예약률도 지속 오르고 있습니다. 특급 호텔만 해도 평소에 비해 이십, 삼십 퍼센트 예약률이 올라 주말부터 사흘간 빈 객실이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황금 연휴 기간이라 오월 말에 그 석간탄신이 있는 그 주는 좀 점유율이 좀 많이 좋은 편이에요. 거의 만실 가까이 되고 있어요. 외국인이 좀 그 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 연휴 기간에는 거의 한 만실 갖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노동절 시작과 함께 근로자의 날 연휴 나흘간 예상 방문객은 십육만 명으로 당초 내국인이 지난해보다 줄었던 게 이틀 새 벌써 예상치를 사천 명 이상 웃돌아 호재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삼 년여 중단됐던 제주 베이징 직항 노선도 재개되면서 중국 등 외국인 유치 창구도 더 넓어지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중국 정부의 각종 규제가 풀리지 않은 가운데 우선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환승여행도 가능해지게 되면서 노동절을 기점으로 회복 기대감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